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부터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이제 다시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성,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는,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를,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이외에 더하면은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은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십일 절 마지막 절까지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주제를 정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언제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우리 꼭 살길 바랍니다. 이제 결론 부분에서도 함께 나누겠지만은 우리 성도들의 삶을 한마디로 종말론적인 삶이라 이렇게 얘기했죠. 많이 들어보셨죠? 종말론적인 삶이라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언제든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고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을 우리가 종말론적 삶이라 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줄 믿습니다. 아, 국민일보의 계좌씨라는 이런 칼럼이 있는데 거기에 나온 아, 한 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이 편지의 비밀, 이렇게 해서 편지의 비밀, 이 편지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이렇게 편지라고 얘기했더라고요. 신혼 부부 집에 심방을 갔는데 편지 한 장을 내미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그냥 기도로 끝나지 않고 편지 형식으로 이렇게 써서 어, 어, 수첩에 간직하거나 핸드폰에 간직하거나 이런 분들이죠. 어떤 분들은 그 핸드폰에 메모란에 있는데 그 메모란에 어, 하나님께 드린 편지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어, 삶을 살면서 기도할 내용들이 여러 번 있잖아요. 자녀들을 위한 기도, 또 여러 성도들을 위한 기도 내용들을 적어놓고 늘 기도할 때 보면 핸드폰을 열어서 그 기도를 먼저 드리고, 이거 하나님께 드린 편지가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 의미의 편지의 비밀입니다. 하나님께 썼던 편지였습니다. 하나님, 요즘 서울 아파트 전세값이 너무 올라 집 얻기가 어렵습니다. 제 기도 제목은 부모님 도움 없이 오직 하나님의 도움으로 신혼집을 마련해 결혼한 것입니다. 이 기도를 드리면서 쥐꼬리만 월급에서 십일조와 감사헌금을 하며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미친놈이라 했지만은 저는 원래 하나님의 돈이니 하나님께 돌려드린 것뿐이야 하고 답해줬습니다. 하나님 제게 절약과 저축을 시키셨고 제 작은 것에 축복을 더하셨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얼마 전 부모님의 도움이나 대출 없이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서울의 아파트를 샀습니다. 비웃던 친구들도 하나님이 진짜 있긴 있는가 보다 하며 축하해 줬습니다. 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저는 장가갑니다. 자수성가 아닌 예수성가 이루겠습니다. 자수는 스스로의 힘으로 가정을 이룬 것을 자수성가라 하면 예수성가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가정, 그래서 예수성가라 했습니다.
편지를 다 읽고 기특한 마음에 칭찬을 하려는데 갑자기 부부가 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너무 기특하잖아요. 신방한 목사가 할 때 참 잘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고개를 들어보니까 두 부부가 울더라는 겁니다. 아마 감격해서 그렇게 울은 것 같아요. 아, 물질도 건강도 마음도 무너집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물질도 우리가 우리 곁에서 떠날 때도 있고 건강도 무너지고 마음도 무너집니다. 믿음의 기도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인생을 경영하는 최고의 방법은 기도 경영입니다. 인생을 경영하는 최고의 방법은 기도 경영입니다. 하나님께 편지하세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수첩, 그 핸드폰, 요즘 핸드폰에다 끼워 놓는 그런 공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편지를 써서 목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으면 써서 거기다 넣고 기다린 때라든가 또 혼자 있을 때는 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읽고, 읽는 게 기도니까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순간이 많은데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편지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버리지 말고 이렇게 놔뒀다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렇게 보시면은 참 스스로 많이 감격이 돼요. 아, 하나님 이런 식으로 역사하셨구나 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말씀을 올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 부분을 읽었는데 이 부분 본문은 요한계시록의 결론입니다. 아마 구약성경, 신약성경의 결론이겠죠. 그 결론이 뭐냐? 그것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사실 결론입니다. 이제 좀 한 구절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절을 보세요. 십 절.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아, 여기 보면 인봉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종말이 시작되고 재림의 날이 가깝기 때문에 청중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알려서 재림의 날을 준비하라, 이런 말이죠. 인봉하지 말라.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말씀은 이십 절에도 이십 절 중반절에도 봐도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에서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아, 여러 가지 느낌이 들지 않겠어요? 내가 금방 갈게, 조금만 더 기다려. 힘들지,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갈게. 어, 뭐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저는 내가 속히 오리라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어떤 것이 그려졌냐 하면은요, 여러분, 음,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아기를 재워놓고 아, 아, 부엌에 급한 일이 있어서 젠걸음으로 슈퍼마켓에 다녀오는 엄마의 모습이 그려졌어요. 그새 깨어나 엄마를 찾고 울지 않을까. 아, 엄마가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봐 아, 급하게 일을 보고 젠걸음으로 돌아오는 엄마의 모습이 그려지셨습니다. 아, 이게 내가 속히 오리니. 아, 주님은 그런 마음으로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속히 오겠다고, 속히 올 거야, 속히 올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곁을 떠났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속히 오리라. 아, 여러분 다 경험하셨죠? 아이 재워놓고 급한 일이 있어서 옆에 슈퍼마켓 가면 얼마나 여러분의 걸음이 재렇습니까? 재는 걸음을 빨리 갔다 와서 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아, 눈물이 나도록 고맙지 않습니까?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과 섬김을 하나도 잊지 않고 챙기시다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바울 사도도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여러분 믿으시죠? 어, 베드로 사도도 하나님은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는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 주님을 위한 우리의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음을 우리 주님은 약속하셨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됩니다. 아, 이 믿음이 없으면요, 이 믿음이 없고 사람 신경을 쓰면서 이 복음 사역을 하고 교회 사역을 하면은요, 참 힘들어집니다. 아, 사람들이 칭찬할 때는 좀 신이 났다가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뭐 별로로 이렇게 여길 때는 아, 마음이 축 처지고 어, 마음이 무너지고 일할 재미가 안 생긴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역할 때 사람 보지 말고 사역하지 말고 꼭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나의 이 모습 그대를 보고 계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들의 이 성실한 음, 이 삶을 어, 이 땅에서도 상급을 받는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어, 이 땅에서도 상급을 받는다. 어, 여러분, 선수는 자기가 뛴 어, 경기장에서 상을 받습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축구 선수는 축구장에서 시상대를 만들어 놓고 상을 받고 있고, 어, 또 스케이트 선수들은 말입니다. 어디서 받냐면은 땅 위에서 하는 게 아니라 스케이트 그 경기장 위에서 어, 어, 시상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상하는 사람이 스케이트를 못하면요, 지난번에 봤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하는 걸 봤는데 두 옆에 있는 사람이 스케이트를 못하니까 스케이트 잘 타는 사람이 안내를 해줘가지고 뭐 위원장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가서 시상하는 걸 봤어요. 어. 선수는, 선수는 그 경기장에서 시상, 금메달을 받고 은메달을 받고 동메달을 받는 걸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시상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 땅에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기억 되신 바 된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됩니다. 내가 아니면은 내 아들 때, 내 아들 때가 아니면 손자 때 하나님 꼭 기억하시고 축복하신다. 그것을 우리가 너무너무 많이 고백하고 간증할 수가 있어요. 꼭 믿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로 넘어갑니다. 십사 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하면서 현재 진행형으로 나왔어요. 현재 진행으로. 이것은 여전히 기회가 있다라는 말씀이지요. 자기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회개를 말합니다. 회개하면은 생명나무에 나간다. 이 생명나무는 영생과 관련된 말이죠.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게 된다 하는 것은, 이 성이라는 것은 새 예루살렘 성과 관련된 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 가운데 평생 흠이 없이 산 사람은 거의 없어요. 대부분 성경에 드러난 사람들은 다 흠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은 노아는 술로 망신을 당할 때가 많았고, 아브라함은 부인을 동생이라고 거짓말한 적도 있었고, 어, 그리고 모세는 자기 혈기를 참지 못해서 사람을 죽인 경우도 있었고, 다윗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부하의 아내와 간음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도구가 될 수 있었어요. 그 있었던 이유가 뭔가? 그것은 바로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회개, 회개, 회개하기에 늦은 때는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이제 이십 절 보겠습니다. 이십 절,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마지막 마디가 있죠. 아멘.
속히 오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사도 요한은 즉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얘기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동일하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 여러분 마라나타란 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말을 마라나타라고 그랬죠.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음. 성경의 저자들을 보면요, 하나같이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어. 혹시 우리가 인생사를 살면서 이 땅이 너무 좋아서 주님 좀 더디 오세요 라고 우리 속마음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은 내 삶이 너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주님 좀 더 기다려 주세요 라고 내가 속마음으로 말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꼭 새겨보셔야 됩니다. 언제나 언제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교우들이 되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으로 한마디 하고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결론이 뭔가, 나아가 어, 신약 성경의 결론이 뭔가, 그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어, 예수님 꼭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그 오심을 기다린 자에게는 흥분된 일이고 흥분된 소식이에요. 어, 너무도 기쁜 소식이고. 그러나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는 그 마음에 예수님을 간직하는지 못한 자는 이 말씀처럼 무서운 말이 없습니다. 그렇지요? 그 말처럼 무서워. 여러분들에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선진들처럼 주 예수님이 오신다고 할 때 그렇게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이 약속이 여러분들을 흥분시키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견고히 만들고 어, 여러분들 기쁨을 주는 이런 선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안 되면 신앙생활을 잘못한 거예요. 어, 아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잘못된 견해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지적해드리면 시한부 종말론이 있죠. 이 시한부 종말론은 뭐냐면은 갖가지 무슨 성경을 이리 들고 저리 들고 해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날짜를 예측하고 일상의 삶을 벌이는 것을 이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에 있던 다미 선교회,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선교회라서 다미 선교회. 예, 예.
아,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온다고 그러니까 직장을 당할, 직장 다닐 이유가 뭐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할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유가 하나도 없어. 어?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 땅을 팔고 어, 공부도 그만두고 하는데 예수님이 안 오시잖아요. 이런 걸 보고 시한부 종말론 잘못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재림 불신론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재림, 예수님 성경에 보면은 금방 오실 듯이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지만 이천 년 동안 오시지 않았지 않았느냐? 오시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을 재림 불신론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사람들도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세는 어때야 되는가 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여러 면에서 열심히 살고 있지만은 오늘 이 순간에 주님이 오신다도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하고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삶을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요. 이런 삶을 산다는 것은요, 그가 생각하는 거, 그가 말하는 거, 그가 행동하는 것이 반듯하게 되는 거죠. 반듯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어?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여러 교우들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일에 눈이 팔리고 마음이 팔리고 믿음이 무너져가지고 어, 그렇지 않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십소 언제든지 고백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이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신다 하는 것이 결론이고 주제인데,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말씀 앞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고백하고 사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런데 이 세상 문화는, 세상 물결은 얼마나 얼마나 잘못된 문화는지 우리의 눈을 현혹하고 우리의 귀를 현혹하고 우리 마음을 빼앗는 것을 고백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든 교들로 하여금 오늘 또 주님 앞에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서 그들이 생각하는 것, 그들이 말하는 것, 그들이 행동한 것이 반듯하게 하시고 바르게 도와주셔서 주님 맞이하들 거룩하고 은혜로운 깨끗한 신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겉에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은 의로운 옷을 입고 속에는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선한 행실의 옷을 입어서 단정하고 깨끗하고 꾸며진 신부가 되어 주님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 가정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우리의 삶이 우리 직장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우리의 삶이 우리 사이에 선한 영향력을 미추어서 거룩한 방패자가 방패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둠의 세력이, 타락한 세력이, 불순한 세력들이 밀려올 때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 통하여 하나님이 거룩한 이 공동체를 이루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요소요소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는 거룩한 방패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물질을 올려드리게 하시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물질을 드리지만은 이 물질은 하늘에서 거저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연이 있는 물질입니다. 어떤 물질에는 눈물이, 땀이, 그리고 정성이, 기도의 제목이 다 들어있사오니 이 물질을, 우리의 사연이 묻어있는 이 물질을 주님께서 열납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조차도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란 계획들이 가정 가정마다, 심령 심령마다, 삶마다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은 흉흉하고 세판은 참으로 노도처럼 밀려오지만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주님의 능력에 손시 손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물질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 교회 어른들, 우리 안나 여선교회 회원들, 우리 모세 남선교회 회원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젊은 날 세상의 유혹과 미혹의 손짓이 끊임없이 그들을 손짓했지만은 그들은 그들을 외면하고 주님 앞에서 참으로 성가대로, 그리고 교회학교 교사로, 속회 인도자로, 속장으로 이 모양 저 모양 봉사 모임에서 주님을 섬겼던 소중한 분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히스기야가 참으로 병들어서 이제 죽음이 가까웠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한 내용은 나의 젊은 날의 선한 행위를 기억해달라고 고백한 기도를 우리가 알게 되는데, 우리 모든 안나 여선교회원들을 비롯한, 그리고 모세 남선교회원들을 비롯한 우리 어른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루의 마지막 서쪽 하늘의 황혼이 그렇게 찬란하듯이 우리 교우들의 어른들의 삶이 찬란하되 특별히 그의 자손들에 통하여 그 찬란함을 마음껏 드러내는 우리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하는 일마다 반듯하게 시험받게 하시고 손자 손녀들 생각하는 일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하나님의 약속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믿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우리 교회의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주님 허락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확인하고 또 확인하면서 영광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